뇌 발달에 있어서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가 있어요. 자녀가 현재 공부를 즐기지 못하고 있다면 공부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 반드시 실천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부모님들이 교육에 대해서 꼭 알아야 할 핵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우리 아이들이 현재 공부를 즐기고 있지 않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반드시 실천해 주시길 바랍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공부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지식을 습득해야 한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당연하니 고3이다, 우리 아이가 고학년이다 라고 했을 때는 내신을 위해서 지식 습득도 중요하긴 하죠. 중요하지 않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생 그리고 중학생이라고 했을 때는 단순하게 지식 습득만이 효과를 내는 게 아니고 뇌 발달까지 시켜줘야 핵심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의 뇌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을 하는데, 이렇게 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린 시절부터 환경의 자극을 받는다고 해요. 따라서 단순히 지식을 암기하고 습득하기보다는 창의성과 탐구력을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뇌 발달은 우선 우리 아이들이 미래의 사회에 나아갈 때 굉장히 중요한 핵심 요인이거든요. 그리고 행복한 삶, 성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뇌 발달이 되어야 아이들에게 중요한데, 뇌 발달에 있어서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가 있어요. 그 오해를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뇌는 변하지 않는다, 고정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사실 뇌과학에서는 뇌의 가소성의 원리에 의해서 우리 두뇌는 배우면 배울수록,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또 새로운 환경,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받을수록 뇌가 고정되지 않고 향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 지금 이미 뇌가 지금 고정되어 있어요, 공부 이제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새로운 환경, 또 공부에 대한 자극, 뇌를 발달시킬 수 있는 제가 말씀드릴 이 원리만 잘 알고 실천만 해주셔도 충분히 우리 아이들의 뇌는 발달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 전략은 놀이와 탐구를 통해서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을 배양시켜주는 거예요. 매주 정해진 시간에 블록을 쌓는다거나 퍼즐을 맞춘다거나 또 구조화된 이런 활동을 한다고 했을 때 아이들은 공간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가 있어요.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활동들이 전두엽 피질을 자극해서 계획이나 판단, 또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흥미를 느끼는 이런 주제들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특정 동물에 대한 연구, 혹은 식물 기르기, 또 간단한 과학 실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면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탐구 활동들은 이 해마를 자극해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전략은 예술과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서 표현력과 또 상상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그림 그리기를 하고 또 조각, 공예, 또 예술 활동을 같이 해보는 거죠. 이러한 활동들이 아이들 창의력, 또 표현력 이런 것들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이 되는데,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예술 활동이 시각적 처리와 창의적 사고를 담당하는 후두엽과 두정엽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또 악기 연주나 춤, 또 공연 이런 예술 활동을 참여하도록 같이 해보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감정 조절을 잘하게 하고 협업 능력을 강화시키기도 해요. 세 번째 전략은 실생활 경험과 체험학습을 통해서 실용적인 지식과 사회성을 발달시키라는 것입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우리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주말마다 뭐 자연 탐사를 간다거나 또 하이킹, 캠핑 이런 실외 활동을 많이 하시라고 제가 권해드렸잖아요. 자연에서 이렇게 맞이하는 경험 이런 것들은 우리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또 새로운 지식들을 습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연구에 따르면 자연에서 활동하는 것은 아이들의 스트레스를 줄이기도 하고 주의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기도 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휴일이나 주말 되면 아이들과 박물관이나 역사적 유적지, 또 미술관 이런 데를 많이 가보시라고 제가 권해드렸잖아요. 이러한 경험들은 아이들의 시야를 넓히기도 하지만 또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을 하게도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문화체험은 전두엽과 해마를 자극해서 인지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인지능력이 향상된다. 당연히 뇌 발달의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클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단순하게 지금 당장의 성적을 위해서 주입식으로 단순하게 지식 습득만 하는 이런 아이들로 키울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더 사회 발달에 있어서 큰 인물이 되고 인재가 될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 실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하셔도 우리 아이들은 앞으로 행복하고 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이들로 커 나아갈 것입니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우리 부모님들께 요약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놀이와 탐구 활동을 하면서 창의력과 문제 해결력을 키워줘라. 두 번째는 예술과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서 상상력과 표현력을 향상시켜줘라. 세 번째는 실생활 경험을 통해서 실용적 지식과 사회성을 발달시켜줘라 였습니다. 이 세 가지 전략을 통해서 자녀의 전반적인 뇌 발달을 촉진시키고 또 장기적인 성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현재 공부를 즐기지 못하고 있다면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 반드시 실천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성공하는 교육 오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